작년 가을에 자연적으로, 자연적으로 이렇게 씨앗이 내려서 여기가 예전에 장, 양기, 양귀비를 관상용 장, 양귀비입니다. 관상용 양귀비인데 제가 작년에, 재작년에 심었던 것들이 작년에 꽃을 많이 피웠고요. 근데 거기에서 자동적으로 씨앗이 떨어져서 이게 그 자리에서 또 다시 이 양귀비가, 관상용 양귀비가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을 이겨내고, 보통 양귀비, 관상용 양귀비는요, 가을에 파종을 해서 그 다음 해에 이제 봄에 싹을 틔워서 이렇게 오월, 유월 이렇게 꽃을 피우는 꽃입니다. 이건 뭐 약용으로 쓰는 양귀비가 아니고요, 관상용 양귀비입니다. 관상용 양귀비고, 이렇게 해서 지금 꽃망울이 지금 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망울이 하나씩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굉장히 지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양귀비가 자연적으로 씨앗이 발아돼서 이렇게 양귀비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쪼르륵 있습니다. 이게 보면 꽃대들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죠. 꽃대들이 지금 막 올라오고, 여기 있으면 이제 다음 주 정도나 되면 오월 초 정도 되면은 제가 필 것 같아요. 오월 한 십 일이나 이 정도 되면은 간, 양, 관상용 양귀비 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양상용 양귀비 꽃, 이제 제가 활짝 피면은 여러분들에게 한번 더 영상 부분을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